이번에 할 게임은 할로윈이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역시 마이클 마이어스가 밖에 쳐다보고 있어. 오, 퀄리티 좋은데? 이거 뭐야? 오, 할로윈이야. 전화를 받아라. 전화? 아, 일로 나간구나. My son? Hang up.
Doll residence.
뭐야? Hello? Hello? 왜 이렇게 숨만 쉬어? 꺼져. 토미를 지워라. 토미야, 자러 가자. 오, 말 잘 듣는 것 봐. 할로윈인데도 오, 말 잘 들어. 오, 달려가. <laughs> 집으로 달려가서 자네. 아, 진짜 방으로. 어, 잠깐만, 왜 못 가? 안 가죠. 토미. 에이, 토미? 야, 못 챙겼어. 창문을 닫으라고? 오, 오, 뭐야. 여기 올라가죠. 오케이, 참고. 살인자 오면은 참고할게. 창문을 닫아볼까? 아, 밖에 창문 닫혀, 그거구나. 창문 닫고. 뭐 이렇게 문을 열어놨어, 무슨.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창문? 어, 뭐야. 아, 여기. 아. 이제 곧 지나서 슬슬, 슬슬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닫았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어? 왜, 왜? 누구야? 누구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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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깜짝이야. 어떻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어어, 잠깐만! 그러니까 지하로 어떻게 가? 이 불이라도 들어봐. F. F 아니야? F? 어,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G.
어, 잠깐만, 이거 F 왜 안 눌러지지? 어떡해. 지하가 어디 있어, 근데? 아, 그게 아니라 지금 중요한 게 아무것도 안 보여. 어떡하죠? 아, 아, 이 아이템들을 먹어야 되는구나. 기다려봐. 우선 전화 받아.
Go, residents.
어, 왜 말만 해. 아, 마, 말을 안 해. 꾸미를 지어라. 아, 자. 아, 열쇠를 이렇게 다 주워야 되네. 잠깐만. 그러면, 아, <laughs> 아, 이걸 이렇게 주워야 되네. 아, 어, 뭐야. 창문 닫자. 창문 닫고, 창문 닫으러 갑시다. 여기에 열쇠나 이런 것들 다 주워야 되거든요.
My dad asked me to. Why?
뛸 거. 오케이. 총알, 어, 아, 총도 있네. 총알이랑 총도 있어요. 토미. 에이, 토미. 아들아, 미안하다. 방수색을 좀 해야겠어. 아들아. 왜 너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니? 오히려 더 수상하다, 아들아. 응? 아, 문을 누르고 숫자를 눌러야지 열 수 있는구나. 오케이. 열쇠가 열리지 않네. 오케이, 열렸다. 열쇠 또 찾았죠? 됐어. 저기요? 누구세요? 오! 마이클 마이어스.
오, 열렸어. 오, 잠깐만. 이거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렇게, 이렇게 도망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 이 번. 이 번, 이 번 키가 도대체 어디에 쓰일까요? 얘가 아니고. 어? 지하. 지하로 가자. 기다려봐. 여긴가? 아, 여기, 여기 키구나. 오케이. 여기 키야. 우선, 저는 복구하러 가죠. 저는 복구하러 가자. 열쇠. 일 번 열쇠. 된 거야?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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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형님! 뭐야? 설마 이걸 모른다고? 이걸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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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너무 멍청했구나. 잠깐만요. 이거 숨, 숨, 조금만 더 참아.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어, 어, 어디 갔어? 그래, 절로 가. 절로 가, 이 녀석아. 아, 내가 총이 없네. 총이 있어야지 쟤를 죽일 수 있겠. 근데 원래 쟤는 총으로 안 죽는데? 저기 있다. 마이클 마이어스 죽이기. 중요한 건 총이 없어, 총. 오! 안 열려, 안 열려. 어떡해. 열렸어. 잠깐만. 여기서 뭐 찾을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요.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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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총. 저기, 잠깐만요. 아, 나 이거 어떡하지? 나 이제 막다른 길인데? 열어봐, 열어봐. 오! 여기서? 여기서 moving, moving, moving. 너 느려? 얘 느려! 얘 느려! No! No! 어떻게? 어, 한 방에 안 죽어, 한 방에 안 죽어, 한 방에 안 죽어, 한 방에 안 죽어. 어, 뭐야, 꼬마 도망갔어? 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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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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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 잠깐만. 아, 아씨, 아파요.
내가 보이니? 어? 잠깐만, 여기서 여기로 유인을 한 다음에 유인한 다음에 아, 내 피야? 일로 와봐. 유인을 한 다음에 빨리 올라가서 저 방을 한 번 더 뒤져보자. 기다려봐. 여기서 뭐 없나? 아, 총이다. 여기 있구나. 덤벼. 덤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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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빵야! 오, 야, 야, 머리 맞고도 안 죽어. 어떡해. <laughs> 야, 안 죽는데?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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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오, 야. 죽었어. 죽었죠? 죽었죠? 이? 어! 왜, 왜, 왜? 오, 너, 잠깐만, 이거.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잠깐만, 왜 안 죽는데? 어떻게, 어떻게, 잠깐만. 어떡하지? 뭐, 어, 뭐 차, 찾아야 되는 게 있나? 기다려봐. 총알 이제 한 발밖에 안 남았는데? 어, 잠깐만. 총알 한 발밖에 안 남았거든요? 어, 씨, 없어. 잠깐만. 총알 찾아야 돼, 총알. 늘 끝까지 와, 끝까지 와, 끝까지 와. 그, 효과가 있나봐요. 쩔뚝쩔뚝거려. 잠깐만. 집안을 뒤져, 집안을 뒤져. 문 잠겼고. 아니, 자기 집 문을 왜 자기가 못 여는 거야? 없어? 없지, 없지. 여기도 없지, 잠깐만. 여기도 없지. 여기도 없지. 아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디 있을까? 잠깐만, 어디 있을까? 아, 시야가 너무 방해돼. 대박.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지 않을까? 창고에 총알이 하나도 없다고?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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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총알이 없는데? 어떡하지? 오는 거야, 가는, 가는 거구나. 총알, 총알이 어디 있을까?
아씨. 아, 너무 늦어, 느려가지고 또 이제 좀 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제. 잠깐만. 일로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 끝까지 있다가, 일로와, 일로와. 붙어서 와, 붙어서. 붙어서 오게 한 다음에, 여기서, 오케이. 봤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총알. 총알, 총알. 총알, 총알. 이 층 올라가봐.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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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총알 있다. 오케이. 아, 여기 있었구나. G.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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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했어? 정면으로 와. 아니, 기습? 기습샷. 응. 일로와. 네, 이 녀석! 아, 설마 안 죽은 거야. 아이, 설마. 오케이. 경찰 소리 나죠? 뭐야. 이 게임은 십삼 일 만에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오. 오. 아무튼. 우와, 깜짝이야! 오, 오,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laughs> 야, 미안해. 내 아들아, 미안해. 내 아들, 미안해. 괜찮지? 어, 잠깐만. 피야? 아들아, 미안해. 어, 내가 총 쏴버렸어, 어떡해? 아무튼, 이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아무튼. <laughs> 재밌었습니다.